전세계 인디게임을 사랑하시는 신사숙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 스트리머 쌤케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요즘에 뭐 좀 이렇게 영상이 좀 뜸했죠. 왜냐면 이제 좀비는 거들 뿐을 계속 제가 제작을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이제 제작이 다 끝나고 이제 출시를 한 상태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전보다는 그래도 동영상이 좀 풍부하게 올라올 것을 약속드립니다. 지금 계획은 뭐 계획이 다 이루어지는 건 아니지만, 다 지켜지는 건 아니지만, 지금 현재 계획은 이제 월요일서부터 수요일까지는 이제 그 중에 하루를 잡아서 이제 엔트리 쪽이나 또는 스크래치 쪽 게임을 계속 리뷰를 할 거고요. 그리고 목요일 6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목요일 6시에 매주 목요일 6시마다 쌤케이의 이제 좀비는 거들 뿐 그 게임을 통해서 라이브 방송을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좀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고요. 좀 6시에 들어오셔서 저런 게임도 하시고 이런저런 담소도 나누시고 그렇게 1시간 보내려고 합니다. 당연히 이제 라이브 방송 된 거는 방송으로 올라갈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이후로 이제 토요일, 이제 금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이제 고전 게임을 하나씩 선정을 해서 방송을 할까 생각 중입니다. 물론 뭐 이런 것들이 다 지켜지는 건 아니겠지만은 적어도 목요일 라이브 방송, 목요일 저녁 6시, 새벽 6시 아니죠. 새벽 6시에 누가 들어오겠습니까? <laughs> 예, 저녁 6시에 라이브 방송만큼은 특별히 문제가 있지 않는 이상은 계속 약간 좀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뭐 프로그램이나 또는 라디오처럼 그 시간에 딱 맞춰서 할 생각입니다. 자, 오랜만에 영상 찍는 거라 좀 서론이 길었고요. 자, 오늘 할 게임은 아재 문제 브롤편, 브롤스타즈로 이제 테스트를 해보니까 아재 문제를 내는 것 같아요. 몇 개 테스트를 해봤는데 저는 아재인데도 불구하고 좀 어렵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좀 많이 어려웠는데 한번 이 게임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게임은 이제 그레이 10이라는 님께서 신청해 주신 게임이고 <clears throat> 조회수가 3360, 좋아요 122. 그래요. 뭐 이렇게 조회수에 비해 솔직히 많진 않아요. 예, 하지만 그래도 좋은 게임일 수 있죠. 주의! 전투를 눌러야 스테이지를 골라 아재 문제를 풀 수 있다. 코드는 절대 보지 마세요. 이게 이제 코드를 절대 보지 말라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제 그 답이 나올 거 아니에요. 코드에. 예, 답이 나올 거기 때문에 그래서 보지 말라는 것 같아요. 예, 좋습니다. 예, 됐고요. 자, 조건 눌러드려야죠. 예.
예전에는 이제 그 댓글 하나하나 좀 그래도 앞에 첫 페이지 댓글은 다 읽어드렸는데, 좀 지루하다는 분들이 좀 많아가지고, 그냥 댓글은 이제는 보지 않겠습니다. 자, 족간, 욕한 거 아니죠? 눌러드렸고요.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설날 기념 우주여행. 설날 기념이면은 얼마 안 된 게임이네요. 아재 문제 브롤편 스타트. 자, 이렇게 나오고, 인트로는 늘 화려하죠. 언제나 늘 생각하는 건데 인트로만큼 게임을 좀 만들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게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엔트리에는. <clears throat> 자, 먼저 메인 화면은 썸네일에 있었던 화면 그대로 나오고 있고요. 아재 문제 브롤편 해가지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보시면은 뭐 미니게임, 아재 수련, 보스전 뭐 있는데 저는 바로 전투부터 들어가 볼게요. 아까 전에 인트로 나오지 않았나요? 이것도 뭐 또 나와? 2010 JS민? 왠지 JS민이라고 하니까 자스민을 뜻하는 것 같은데 이거 뭐 지금 이거 뭐 둘이 같이 만들었나요? 그레이 12가 돼 있는데 아니면 4분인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방금 또 인트로가 다른 아이디로, 그레이 12가 아니라 다른 아이디로 이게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 4분에 대해서 되게 많이 좀 불만을 갖고 계신 분들도 있고 뭐 여러 좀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 이게 약간 엔트리는 오픈소스 정책을 사용합니다. 한마디로 내가 엔트리로 만든다는 거는 다른 애들도 내 거를 사본 떠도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라는 것을 전제하고 게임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무슨 뭐 가끔 이제 댓글에다가 막 무슨 뭐 신고하겠다 이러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신고한다고 아무 일도 없고요. 그래도 서로 간에 상도가 있잖아요. 막 쓰진 마시고 좀 사본을 하실 거면 적어도 이제 제작자한테 좀 한다고 양해라도 한번 구하고서 하는 게 엔트리의 어떤 그 너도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는 거에 뭐 그런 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좀 헛소리를 했고요. 광고 건너뛰기. 자, 1라운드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1라운드는 이제 쉘리. 내가 내는 문제를 맞추면 살려주지. 뭔데? 왕이 넘어지면, 요거는 제가 테스트를 하면서 풀었습니다. 뭘 것 같아요, 여러분? 왕이 넘어지면? 요거는 좀 아재 문제에 좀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사실은 좀 알 수 있는 문제예요. 왕이 넘어지면. 킹콩입니다. 킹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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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건 제가 봤어요. 테스트하면서. 맞는데? 지금 내가 이긴 거죠? 근데 이제 좀 의문인 게, 내가 이겼으면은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다시 메인 화면으로 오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또 이 광고를 또 봐야 됩니다. 굉장히 불편해요. 요런 거는 좀 짜증나는 부분이지 않나. 왜냐면 다들 광고 보기 싫거든요.
자, 새로 나온 욕은? 이제 니타가 이제 새로 나온 욕이라고 했는데, 요거는 제가 맞췄습니다. 자, 새로운, new죠, new. 영어로 new. 욕. 뉴욕이죠, 뉴욕. 그래서 뉴욕. 여기까지는 제가 테스트 해보고 바로 지금 방송을 킨 겁니다. 안 돼! 하고 이제 니타가 이제 갔죠. 자, 다시 메인 화면. 굉장히 불편해요. 왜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번엔 콜트 갑니다. 자, 내가 내는 문제를 맞추면 살려주지. 이거 나오는 말은 똑같아요. 조금만 좀 랜덤하게 변경해도 재밌을 것 같은데, 얼음이 죽으면, 여기서부터 제가 안 풀었습니다. 뭐죠? 얼음이 죽으면? 얼음이 죽어? 얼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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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이상한데? 얼음죽? 죽? 모르겠어요. 얼죽 한번 써볼까요? 얼죽? 안 돼! 제가 안 되라고 하죠. 네. 틀렸어. 답은 다이빙. 네, 다이빙입니다. 다이빙. 자, 이렇게 죽은 겁니다. 근데 이런 문제들을 어디서 갖고 온 거지? 나름 신선한데 굉장히 아재스럽긴 해요. 자, 다이빙인 거 알았죠? 광고 건너뛰기를 막 눌러주시면 되고요. 라운드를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3라운드로 이렇게. 자, 이건 이제 문제를 알았으니까, 요건 이제 다행히도 답을 알려주니까, 굳이 사실 코드를 볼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가도 되고요. 여기서 다이빙이라고 쓸게요. 다이빙. 다이빙. 빙자가 이제 얼음 빙자, 다이 죽다. 그래서 다이빙. 전혀 예상 못했어요. 전혀. 휴, 다행이다. 아, 진짜. 아, <laughs> 이제 메인 화면 나오는 거 너무 짜증난다. 잠깐만요. 요 틈을 타서 한번 다른 것도 한번 눌러볼게요. 미니게임 한번 가볼게요. 미니게임. 루 찾기. 난이도 쉬움. 다음 단계. 아, 뭐 미니게임도 여러 개가 있구나. 한번 해볼게요. 쉬움. 눌렀는데? 루 찾기 난이도 쉬움. 어떡하라고? 정답? 뭔 소리야? 갑자기 정답이라 그래, 얘가. 뭐 어쩌라고? 저기요. 미니게임이라며. 난 무슨 똥피하기 게임 같은 거 나올 줄 알았는데? 다음 단계. 산타 마이크 찾기. 아, 숨은 그림 찾기야? 예, 전혀 몰랐다는 거. 진짜, 진짜 전혀 몰랐다는 거. 산타 마이크 찾기? 마이크 어디 있어? 여기 산타 여기 있고, 마이크가 어디 있어? 어? 뭐야? 산타 마이크가 산타 그 노래하는 마이크가 아니라, 그래요. 로사 찾기. 로사 있네요. 예. 자, 그래요. 예, 미니게임 참, 보통 이제 미니게임 하면 이제 똥피하기 게임이나 이제 뭐 그런 약간의 파쿠르 게임을 집어넣기 마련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너무 대놓고 거의 뭐 유치원생도 맞힐 수 있는 미니게임, 그 퀴즈. 안 그래도 퀴즈가 지겨운데 퀴즈를 또 넣어놨다는 거. 예. 그래. 아재 수련 한번 가볼게요. 샌디 수련 시작한다. 이거 뭐지? 설마 파쿠르, 클리커인가? 만인의 파이는? 이것도 또 퀴즈야? 문제가 아주 버라이어티하네.
안 써져. 아, 안 써질 때 이거 한번 눌러야 되는구나. 이게 뭐야? 만인의 파이가 뭐야? 초코파이? 왠지 초코파이일 것 같아. 이거 누구나 다 한 번씩 먹어본 파이잖아요? 뭐야 그럼? 만인의 파이가 뭐야? 답을 알려줘야지. 다시 한번 가볼까? 파이? 파이? 만인의 파이? 만파이? 파이만? 모르겠는데? 아, 이거 써지지도 않아. 한번 눌러야 돼. 모르겠어. 빅파이? <laughs> 아, 이거 진짜 너무 아재스러운데? 틀렸어요. 혼자 더 수련해. 모르겠어요. 전혀 모르겠고요. 이제 제가 사실 이게 오랜만에 이제 게임을 하지만 퀴즈 게임을 좀 안 좋아하는 게 이게 답을 모르면 진짜 노답이에요. 방법이 없어요. 보스전도 퀴즈려나? 다 퀴즈네 그냥. 예, 코드를 알아야 돼. 예, 코드 몰라요. 모른다고요. 모르는 것도, 아, 좋아요. 예, 됐고요. 좋습니다. 전투 다시 한번 가서, 예, 다 퀴즈라서 좀 할 말이 없네요. 4라운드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무슨 문제를 낼까요? 뭔데요? 아몬드가 죽으면? 아, 다이아몬드. 이건 알죠. 이거는 저 초등학교 때도 했던 아재 개그입니다. 다이아몬드. 그래서 다이, 죽다, 아몬드, 아몬드죠. 예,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래도 좀 문제가 스탠다드 한 게 마음에 드네요. 아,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아니, 한 번 정도 봤으면 광고를 안 보게 막아야지. 뭐, 문자 왔다. 뭐 왔네요. 자, 뭐 이상한 거예요. 자, 그리고, 이번 5라운드 한번 가볼까요? 5라운드. 내가 내는 문제를 맞추면 살려주지. 뭔데? 오리가 얼면? 얼면? 빙? 빙으로 할까? 빙? 빙오리? 오리빙? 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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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꿰걸? <laughs> 모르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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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어. 안 돼. 언덕? 아, <laughs> 얼었다. 언. 그리고 저 영어로 저기 뭐, 오리, 언덕. 환장하겠다. 환장하겠어. 자, 좋아요. 언덕. 자, 알았고요. 자, 이제 좀 빨리빨리 가볼게요. 5라운드 다 말았어요. 6라운드 한번 가볼게요. 자, 또 무슨 문제를 낼까요? 예. 뭔데요? 왕과 헤어지면?
왕과 헤어지면? 킹! 왠지 왕을 킹으로 해야 될 것 같아. 킹, 헤어지다? 킹덤, 헤어지다. 킹 헤어, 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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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어 킹? 아, 모르겠는데? <laughs> 모르겠는데요? 모르겠는데요? 네. 뭐야? 바이킹. 그래요, 바이킹이에요. 예, 바이킹입니다, 여러분. 바이킹이에요. <laughs> 자, 다시 홈으로. 알았다고 홈으로. 저기요. 아, 이게 잘 가지지도 않아. 이거 만드신 분 이거 잘 가지지도 않아요. 아, 광고 보는 것도 짜증나고 잘 가지지도 않아. 자, 한번 11라운드까지 어쨌든 다 볼게요. 7라운드. 자, 맞죠. 내주세요. 문제 내주세요. 어린 물고기는? 어리다. 물고기. 아, 진짜 모르겠다. 난 분명히 아재인데 정말 젊은 감성인가 봐요. 예, 네, 모르겠어요. 어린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 어리다. 어리다. 많이 어리다. 어리다 하면 영이잖아. 영. 물고기. 피시영? 영피시? 영고기? 영물? 몰라. 뭐야. <laughs> 뭐야. 뭔데? 영어. <laughs> 우와, 이건 진짜 생각도 못했다. 근데 이런 진짜 퀴즈는 어디 가서 했다가는 정말 욕 처먹을 것 같은. 예. 아, 영어였어? 예. 여러분들은 저와 계속 지금 무한파쿠르, 예, 광고를 저와 함께 보고 계십니다. 자, 잘 넘어가지지도 않아요. 저 버튼이 있는데 버튼 눌러도 되는 것 같지도 않아요. 자, 8라운드 갑니다. 11라운드까지 다 보고, 예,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는 문제를 맞추면 살려주지. 뭔데요? 가장 뜨거운 전화는? 뜨겁다. 핫, 핫, 핫폰? 폰 핫? 전화? 왠지 전화는 폰인데? 뜨겁다. 핫, 폰 핫, 핫폰? 모르겠는데? 뭐야? 와! 화상전화! 와, 상상도 못했다. 와! 놀랍다. 저런 문제를 맞추신 분들이 아니, 진짜 그 문제를 만든 분이 놀랍다. 난. 9라운드 갑니다. 자, 이번엔 뭘까요?
뭔데요? 브롤 친구들이 이렇게 계속 나오고 있어요. 한때 이제 브롤 한참 유행일 때 뭐 셸리 키우기서부터 시작해서 발리에서 생긴 일, 그리고 뭐 브롤스타즈 외전 그 3탄인, 내가 만든 건데 내가 기억이 안 나. 뭐 브롤 외전 3탄도 만들었었고 여러 가지 했는데, 요즘에는 이제 저도 이제 유행을 많이 탑니다. 이제 주변 친구들한테 물어봐서, 주변 친구들이라는 게 이제 저희 학원에 있는 어린 학생들한테 물어봐서 가장 핫하고 좋아하는 걸 위주로 좀 이렇게 좀 각색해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엔트리 게임이라든가 아니면 기타 게임들을 요즘에는 뭐 없어요. 브롤까지였던 것 같아요. 요즘 핫한 게 어린아이들한테 그렇게 핫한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좀 아쉬워요. 어몽어스가 한참 좀 핫했었는데 요즘에는 뭐 어몽어스 자체가 사실 약간 좀 초등학생들이 하는 걸 제가 봤는데 거의 뭐 그냥 마녀사냥 수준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뭐 하나 그냥 걸리면 그냥 죽이는 쪽으로 진행이 해서 나중에 좀 재미가 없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예, 전체적으로 이게 좀 인기가 있으려면은 다 같이 좀 재밌어야 되는데 좀 그런 부분이 좀 떨어지지 않나 싶기도 하고, 요즘에 나오는 게임들은 뭐 핫했던 게 뭐 사이버펑크 뭐 이런 게임들인데 그런 거는 사실 이제 스팀 쪽이고 또 어린아이들이 하기에는 19금 게임이기 때문에 전혀 상관이 없고, 요즘 참 고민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그래서 어쨌든 제 딴에는 이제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써서 만든 게 이제 좀비는 거들 뿐인데 잘 됐으면 좋겠어요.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목요일 저녁 6시에 라이브 방송하니까 들어오셔서 관람도 해주시고 또 한 판 또 하고 가시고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제 유튜브가 뭐 그렇게 큰 유튜브도 아니고 여러분들 그 엔트리 하시는 분들도 그리고 이렇게 또 오신 새로운 손님들 함께 그냥 즐기고 한번 크게 웃고 그렇게 또 한 시간 보내는 그런 유튜브니까 좀 도와주십시오. 소가 한 마리면, 나 이거 들었는데, 나 이거 컬투쇼에서 들었어요. 그것도 어제 들었습니다. 소원입니다. 소원. 우리의 소원은 통일. 요즘도 이런 노래 부르나요? 아, 이거 누르고서 바로 눌러야 돼. 소원. 네, 이렇게. 요즘은 우리의 소원은 통일 이런 말 잘 안 하죠? 예. 안 돼. 어렸을 때 저희는 뭐 그런 노래 불렀거든요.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저기요? 저기요? 멈췄어! 저기요? 자, 이제 뭐 멈추기까지 합니다. 예. 마음이 아파요.
자, 그래도 마지막 문제까지는 보죠. 예. 아, 참. 예, 이제 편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편집을 안 하면 이게 좀 보시는 분들이 지루하지 않을까라는 마음이 좀 듭니다. 오랜만에 하는 엔트리 그 리뷰인데 좀 지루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데, 예, 좀 지루한 게임을 고르지 않았나. 그리고 아직도 의문이에요. 2010님이 그거죠? 저 뭐냐, 이분이 원작자인가? 왠지 좀 그런 느낌도 들기도 하고. 자, 아까 9라운드까지 했고요. 10라운드, 11라운드까지 하고, 예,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하잖아요? 어떤 문제를 낼지. 자, 뭔데? 8비트가 이제 문제를 내겠죠. 소 두 마리면? 이것도 배웠어요. 이것도 컬투쇼에서 들었어요. 투구입니다. 투구. 투, 투, 투입니다. 투, 투가 이제, 모르시는 분들 없겠지만은 혹시라도 있으실까봐 말을 하자면 이제 투자가 원래는 싸울 투입니다. 그래서 소가 싸운다. 예, 두 명의 소가 이렇게 싸우는 걸 투라고 하거든요. 예, 그겁니다. 이렇게 누르시면 안 돼! 안녕. 아니, 근데 왜 아까 전에 방금 전에 판 소부터는 왜 안 넘어가냐? 아이, 참. 이거 거의 미완 수준인데, 이 정도면? 미완 수준? 자, 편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웬만하면 그냥 저도 귀찮아서라도 편집 안 하고 그냥 풀 영상으로 가는데, 요거는 편집을 안 하면 좀 심각하지 않나. 자, 이제 마지막 문제를 향해서 달려갑니다. 아, 제가 코감기 걸려서 죄송합니다. 자, 마지막 11라운드입니다. 예, 11라운드 들어가 볼게요. 내가 내는 문제를 맞추면 살려주지. 브롤스타즈 친구들을 계속 오랜만에 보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요즘에 이 친구들을 볼 일이 거의 없어가지고. 샌디도 되게 오랜만이죠. 예. 세상에 가장 무서운 전화는? 아까 전에 뜨거운 전화가 화상 전화였고, 무서운 전화? 요건 제가 한번 맞춰볼게요. 세상에서 가장 무섭다? 무선 전화! 무선 전화! 그죠? 무선 전화. 아, 여러분, 근데 무선 전화라는 말 요즘 안 쓰죠? 다 스마트폰은 다 기본 다 무선 전화니까. 옛날에 제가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때까지만 하더라도 스마트폰은 당연히 없었고, 집에 이제 유선으로 달려있는, 이렇게 선이 달려있는 전화냐, 아니면 무선으로 돼 있어서 이제 전화기를 붙들고 집안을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릴 수 있는 무선 전화라고 해서 저기 핸드폰, 스마트폰처럼 이렇게, 예, 바깥에 나갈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예, 요즘에는 근데 집에 폰이 아예 그냥 전화가 없는 집도 많죠. 스마트폰으로 그냥 아예 대체한 집도 많은데, 예, 무선 전화입니다. 무선 전화. 예, 무선 전화가, 선이 없다는 뜻이죠. 안 돼. 사실 그 엔딩이라도 나오나? 여기서 이제 넘어가네요, 다행히. 자, 이렇게 해서 다 풀어봤는데 되게 보스전 코드도 안 주네? 자, 코드를 왜 안 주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봤는데 그래도 전투의 마지막 문제를 풀면 좀 엔딩 정도는 나와줬어야 되지 않나. 그리고 문제는 이제 어디 있는 걸 퍼온 것 같아요. 제가 봤던 문제들이라. 퍼온 건 좋아요. 뭐 사실 문제를 본인이 안 만들고 퍼오는 것까지는 좋은데 문제는 문제를 <laughs> 풀 때마다 계속 광고를 봐야 됩니다. 이거는 진짜 미치는 거예요. 예, 솔직히 좀 미칠 것 같습니다. 정말 문제가 재밌다가도 이런 광고를 계속 봐야 되는 것 때문에 바로 그냥 안 하고 나갈 것 같은, 그래서 이렇게 또 좋아요가 적지 않나 라는 가슴 아픈 얘기를 좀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요. 좀 아쉽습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미니게임 같은 경우도 좀 약간 다른 게임을 넣어줬으면 고맙지 않았을까. 그리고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전세계 게임을 하는 모든 사람들이 제 방송을 보고 구독, 좋아요, 댓글을 다는 그날까지 저희 방송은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쌤케이였습니다. 안녕.